사십이 강 인사 greeting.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하루 삼 분 영어 티나킴입니다. 간단하면서 필요한 단어와 문장들로만 말하는 영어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아주 기본 중에 기본 인사 표현을 알아볼 거예요. 그럼 먼저 본문 살펴볼게요. 길거리나 게스트하우스에서 외국인 친구들을 만나서 인사를 나누는 장면입니다. Hi, how are you? I'm good. And you? I'm okay. Goodbye. See you. Take care. Let's keep in touch. 먼저 영어 공부를 시작한 순간부터 배우는 hi와 hello입니다. 요즘은 홍대, 이태원, 강남에 가면 외국인들을 아주 흔하게 볼 수 있어요. 한국에 여행 오는 또는 거주하는 외국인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한국에서도 외국인들을 만날 기회가 많아지고 있죠. 뭐 우리도 해외여행 가서 게스트하우스나 호스텔에 머물면 외국인 친구들을 만날 기회가 많아요. 이럴 때 보통 외국인들을 눈을 마주치면 아주 자연스럽게 모르는 사이라도 Hi라고 인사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조금 어색할 수가 있어요. 어, 뭐지? 근데 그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똑같이 Hi 또는 Hello라고 말해보세요. 편한 상황에서 처음 만나는 사이라도 Hi라고 많이들 합니다. Hello는 조금 더 격식 있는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는 안부를 묻는 표현 How are you? 입니다. 기분이나 상황이 어떤지 묻는 문장인데요. 너 오늘 어때? 어떻게 지내? 정도의 의미입니다. 우리나라 말로도 인사치레로 밥 먹었어요? 식사하셨어요? 라고 하죠. 그런 뉘앙스의 인사입니다. 나는 괜찮다는 대답으로 I'm good, I'm okay 정도 말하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상대방이 어떤지 바로 물어보면 좋겠죠. 너는? 라는 의미로 and you를 붙여서 상대방의 기분을 묻습니다. 만났을 때 인사를 배웠으면 이제는 헤어질 때 인사도 배워볼게요. 가장 흔하게 알고 있는 goodbye가 있습니다. 그리고 see ya라는 말도 정말 많이 씁니다. 여기서 ya는 you의 구어체로 회화에서 많이 쓰이는데요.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한국어로 잘 지내요 같은 뉘앙스의 take care 또 많이 쓰니까 같이 알아두세요. 그리고 헤어질 때는 한국어로도 우리 연락하자, 연락하고 지내자 라는 말 많이 쓰죠. 영어로는 let's keep in touch입니다. 터치를 유지하자라는 의미로 연락 계속하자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그럼 오늘 배운 본문 복습해 볼게요. Hi, how are you? I'm good. And you? I'm okay. Goodbye. See you. Take care. Let's keep in touch.
더 많은 응용 표현과 회화를 배우고 싶다면 레전드 삼 분 영어 참고해주세요. 외국인을 만났을 때 자연스럽게 아주 자연스럽게 인사하는 내 모습을 기대해보면서 Until next time, bye bye!